안녕하세요. 한 주간 평택 지역의 새로운 소식들을 간추려 전해드리는 코너 속의 코너 인사이드 평택입니다. 저는 인사이트K 아나운서 김윤아입니다. 12월 둘째 주 소식 알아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 1일 평택시는 학교 교과과정과 연계한 치유농업 사업 대상 학교 17개교 교사들이 참석한 가운데 농업기술센터에서 교육사업 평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평가회는 학교 치유텃밭 조성 및 운영사업 6개교와 식물 가꾸기, 화분 만들기 등 특수학급 연계 치유농업 프로그램 교육 11개교 사업 담당 교사들이 참여해 2022년도 사업 추진 결과에 대해 보고하고 평가했으며 이를 토대로 2023학년도 사업계획을 수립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사업 담당 교사들은 참여 학생들의 93%가 치유농업 교육이 좋았다는 반응을 보였으며 식물 활용 교육이 매우 만족스러웠다는 반응을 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택시는 평택시의 역사문화자원 데이터베이스 구축과 문화재 지정 및 보존관리 계획 수립을 위한 평택시 역사문화자원 전수조사 용역 중간보고회를 평택시청 통합방위사무실에서 개최했습니다. 그동안 급격한 개발과 도시화로 사라져가는 소중한 평택의 문화자원을 체계적으로 보전하기 위한 필요성이 지속적으로 제기됐는데요. 연구 용역을 수행 중인 기남문화재연구원은 그동안 문헌조사와 현장조사를 통해 평택시 관내에 있는 400여 건의 문화재에 대한 전수조사를 완료했고, 전문가 자료 검토와 간담회를 통해 선별된 70여 건에 대해 등급 분류와 지정 가치 여부를 판단할 계획이라고 했습니다. 이번 조사를 바탕으로 평택시의 문화유산 가치를 높이고 다양한 방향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발점이 될 수 있길 바라봅니다. 다음 소식 볼까요? 평택시 송탄보건소는 지난 1일 보건복지부가 주관한 2022년 장애인 건강보건관리 우수사례 최우수기관으로 선정돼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송탄보건소는 올해 코로나19 확산으로 장애인의 건강 문제를 해소하고자 스마트 기기 등을 활용해 스마트 밴드, 보건소 유튜브를 활용해 비대면 4차 재활 서비스 사업을 추진하는 등 건강보건관리사업 최우수 사례로 선정됐는데요. 송탄보건소 측은 추후에도 장애인의 건강 역량과 일상생활 자립능력 향상을 위한 4차 재활 서비스를 추진하고 성공적인 사례 확산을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평택시가 평택항 주변 지역 여가 휴식 공간을 위한 평택항만 배수로 정비 사업에 필요한 국도비 예산 102억 8,700만 원을 확보했다는 소식입니다. 평택항만 배수로 정비 사업은 평택항 신국제여객터미널이 건설되는 포승읍 신영리부터 평택항 국민여가 캠핑장, 권관리 수변 친수공간을 지나 권관항 노을 힐링 어촌마을이 조성되는 현덕면 권관리까지 약 6.5km 구간의 친수시설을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호안 축조 후 발생한 배면 매립지를 활용해 폭 6m의 해양 산책로 및 자전거 도로를 개설하고 일정 규모 이상의 거점에는 야생화 단지, 친수공원, 주차장 등을 조성하는 사업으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마지막 소식입니다. 평택시 문화재단은 다가오는 12월 9일 남부문화예술회관 소공연장에서 2022년도 평택문화거버넌스 포럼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포럼은 시민이 주도하며 변화하는 평택의 문화 생태계라는 부제를 갖고 전문가 발제 및 사례 공유, 토론 순서로 구성됐으며 평택 시민 및 문화 거버넌스에 관심이 있는 누구나 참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날 포럼에서는 실제 지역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시민들의 사례 공유 시간도 마련돼 지역의 시민으로서 문화 거버넌스를 대하는 태도와 방향성에 대해서 공유할 예정입니다. 포럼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평택시 문화재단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하다고 하네요. 이상으로 간추린 지역 소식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나운서 김윤아였습니다.